회원들 그 대표 두 분 나오셔서 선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회원 대표 김재삼 대표님, 정고만 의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신입
선서.
선서.
선서자 김재삼,
정고만.
같이 봅니다. 나는 씨비엠씨 신앙 고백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비즈니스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씨비에스 선교자 사역에 참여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근무회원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성실 수행하는 사역자가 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선서자 김재삼,
정고만.
각자 이름 내고 내리세요.
네. 네, 우리 큰 박수로. 앞에.